안녕하세요. 스미스고글 와일드캣 렌즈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미스 와일드캣은 야간용 렌즈와 주광용 렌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저를 따라 하시면 3초 만에 렌즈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순서대로 먼저 빼주시면 돼요. 먼저 첫 번째 윗부분을 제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리 부분, 렌즈를 안쪽으로 당겨줍니다. 그럼 쉽게 빠지세요. 반대편도 렌즈를 안쪽으로 당겨서 빼주시면 되고요. 자, 마지막 광대 닿는 부분, 이 부분을 당겨주시면 됩니다. 쉽게 제거가 가능하세요. 이번엔 반대로 렌즈를 장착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이 순서대로 해주시면 돼요. 먼저 렌즈를 다리 부분을 먼저 끼워 주도록 하겠습니다. 홈을 보시고 이 부분에 렌즈를 끼워 주시고 반대편도 홈 쪽에 렌즈를 끼워 줍니다. 그 다음 아랫부분, 윗부분을 확인해 주시고요. 이제 아랫부분 이 홈선의 렌즈를 정렬해 줍니다. 윗부분은 마찬가지고요. 정렬해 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렬이 다 되는지 확인하고 코 부분과 윗부분을 딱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장착이 가능합니다.